여기 사실 도장이 아이들이 많이 없고 사실 여기가 도장하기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니에요. 정말 생각보다 더 최악이더라고요. 아, 예, 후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럴 때 허리를 반듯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만큼 이만큼! 아우치, 좋았어. 발차기를 잘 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. 어, 용인에 있는 태권십 태권도장 관장 조원규입니다.
청옥 거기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백 명?
제가 제일 많이 찍었을 때는 딱 사백오십 명까지만 딱 해야겠다. 더 받진 않았어요. 실제로 유치원에서 단체로 막 스물일곱 명을 보내줄 테니까 가르쳐달라. 대신에 얘네만 가르치는 클래스를 따로 만들어달라. 회비는 그대로 다 내겠다고 했거든요. 그때가 사백, 사백삼십팔 명이었어요.
왜 스탑 하신 건 아니에요?
아,
그 왜 지금 이 용인에 이 <laughs> 태권십 태권도를 차리신 건지.
아, 돈 벌러 왔죠. <laughs> 아, 농담이고, 돈 벌려면 사실 저는 그 도장 가지고 있는 게 맞아요. 많은 인원수에 대한 도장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. 저희 열정에. <laughs> 안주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냥 있어도 안전하게 수입이 생기고, 이 동네는 어차피 뭐 태권도장 보내겠다 싶은 어머니들이 다 청호 태권도장을 다 소개해주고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안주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거기서 멈추고 싶진 않더라고요. 좀 재밌게 해보고 싶어요. 다시 처음에 하는 것처럼. 여기 사실 도장이 아이들이 많이 없고 사실 여기가 도장하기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니에요. 왜냐면 아이들이 한 학교에 삼백, 삼백팔십 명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인원수가. 그리고 또 계속 또 줄고 있고, 여기 유치원도 한 개밖에 없고, 그래서 도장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조건은 아닌데 오히려 이런 상태면 내가 어, 얼마큼 해낼 수 있는지도 더 냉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, 최악의 조건을 찾아서 왔죠. <laughs> 최악의 조건. 정말 생각보다 더 최악이더라고요. 아, 네, 어머님 안녕하세요. 아, 한승이 내려갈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, 우리 그 청구
그래, 청옥, 청옥 이 호 전화해요.
어, 엄마. 네, 어머님. 시간이 한 오 분 전에 내려간 것 같아요.
아, 그럼 지금 인원이
어, 칠십 명 되죠. 어, 목표 인원수는 사실 생각한 인원수는 있는데 거기를 정해놓지 않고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.
완전 도장 처음 차리는 그 상황으로 스스로를 몰아가신 거잖아요.
아, 예, 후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힘들죠? 네, 많이 힘듭니다. 어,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것들은 이 도장을 일단 발전시키는 거거든요. 어, 여기 도장을 저는 요 상태로 끝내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니에요. 엄청난 간절함으로 이 도장을 다시 일으켜 세우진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근데 쉽진 않겠죠. 왜냐면 그 한 번 왔던 길이라서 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. 똑같습니다. 다시 똑같이 출발하는 거라서 그 어려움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게 오히려 더 저한테는 이게 단점이 될 수 있어요. 청호태권도장을 거기도 사실 어, 완전히 다 무너진, 정말 바닥까지 무너진 도장이었거든요.
바닥을 뚫고 나가고 있던 도장이었습니다. 그런 도장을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사실 되게 큰 뭔가가 있어서가 아니에요. 제가 뭐 특별하게 <laughs> 뭔가가 있고 누군가가 막 엄청나게 도와주고 그런 건 없었어요. 근데 특별한 게 있어서 성공한 게 아니라 어, 성공하고 싶어하는 마음이, 그리고 간절함이 태권십을 찾게 됐고, 그 태권십과 함께 태권십이 가르쳐준 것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했어요. 저도 청옥 태권도장이 그렇게 크게 발전할 줄 몰랐어요, <laughs> 솔직히. 그런데 와, 태권십에서 총장님한테 배우고 프로그램을 쓰면서 이렇게 발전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어, 제가 그 현장에서 느꼈으니까 이게 와, 먹히는구나, 확실하게 먹히는구나, 와, 이거를 왜 안 쓰면 안 되는구나, 이런 것을 확실하게 느꼈기 때문에 좀 보십시오. 지금 용인안돼 태권십 도장으로 바꿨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름을 아예.
그 청옥 이관으로 왜 안 하시고 왜, 왜 태권십 태권도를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건지.
네. 태권십이라는 이름을 분명히 엄마들이 듣게 되면 우리 태권도장이 어떤 교육을 할지는 우리가 막 알려주지 않아도 엄마들 요즘에 검색 다 하고 다 보잖아요. 유튜브도 보고 인스타도 보잖아요. 태권십 태권도장이 어떤 건지 어떤 교육을 하는지 대충 알 거다. 우리 도장을 홍보하지 않아도 우리 태권십 도장이라는 그 간판만 달려있어도 대충 이미지를 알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태권십 태권도를 바꿨어요. 내일은 이제 바닥 어, 조금은 공구를 쳐야 될 때가 있어서 심플하게, 완전히 깔끔하게. 아, 정말 이게 정말 태권도장이 이렇게 깔끔하구나.
아니 근데 이거 인테리어 하는 동안 휴가네요.